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16장입니다. 말씀 봉독은 19절부터 25절까지 하겠습니다. 한 부자가 있어 자색 옷과 고운 베옷을 입고 날마다 호화롭게 즐기더라. 그런데 나사로라 이름하는 한 거지가 헌데투성이로 그의 대문 앞에 버려진 채 그 부자의 상에서 떨어지는 것으로 배불리려 하매 심지어 개들이 와서 그 헌데를 핥더라. 이에 그 거지가 죽어 천사들에게 받들려 아브라함의 품에 들어가고 부자도 죽어 장사되매 그가 음부에서 고통 중에 눈을 들어 멀리 아브라함과 그의 품에 있는 나사로를 보고 불러 이르되 아버지 아브라함이여, 나를 긍휼히 여기사 나사로를 보내어 그 손가락 끝에 물을 찍어 내 혀를 서늘하게 하소서. 내가 이 불꽃 가운데서 괴로워하나이다. 아브라함이 이르되 예, 너는 살았을 때에 좋은 것을 받았고 나사로는 고난을 받았으니 이것을 기억하라. 이제 그는 여기서 위로를 받고 너는 괴로움을 받느니라. 아멘. 오늘 말씀을 보면 두 사람이 등장을 합니다. 한 사람은 부자이고 한 사람은 거지입니다. 19절을 보면 부자는 자색 옷과 고운 베옷을 날마다 입고 호화롭게 즐겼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색 옷은 왕족이나 최고 위층만 입을 수 있는 부의 권력을 상징하는 그런 옷이었습니다. 부자는 그런 옷을 입고 날마다, 즉 하루도 빠짐없이 사치스러운 잔치를 벌였던 것입니다. 그는 이 세상에 줄 수 있는 모든 쾌락과 풍요, 명예를 다 누리고 있었던 사람이었던 것이죠. 그는 아마 스스로 나는 하나님께 복을 받은 사람이다 라고 생각했을지도 모릅니다. 반면에 그의 대문 앞에는 나사로라고 불리는 한 거지가 있었습니다. 나사로라는 이름은 하나님께서 도우신다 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참 아이러니하게도 그의 삶은 그의 이름과는 정반대로 이 땅에서 그 누구의 도움도 받지 못하는 최악의 상태였습니다. 그는 온몸에 종기를 앓고 있어서 몸이 헌데투성이었고 얼마나 굶주렸는지 부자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라도 먹기를 간절히 바라고 있었습니다. 심지어 개들이 와서 그의 헌데를 핥을 정도로 그의 삶은 비참하고 참 무력했습니다.
부자는 높은 대문 안에서 호화스러운 잔치를 즐기고 있었고 나사로는 그 대문 바로 밖에서 굶주림과 질병에 고통을 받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 둘 사이의 거리는 불과 몇 미터밖에 되지 않았지만 부자에게 나사로는 보이지 않는 존재 혹은 보이더라도 무시해도 되는 존재였을 뿐이었던 것입니다. 이것이 그들의 이 땅에서의 삶이었던 것입니다. 세상의 눈으로 볼 때 부자는 모든 것을 가진 승리자였고 나사로는 모든 것을 잃은 패배자였습니다. 그러나 22절은 이 두 사람의 삶이 순식간에 역전되는 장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에 그 거지가 죽어 천사들에게 받들려 아브라함의 품에 들어가고 부자도 죽어 장사되매. 죽음은 부자에게도 그리고 가난한 자에게도 공평하게 찾아왔습니다. 그러나 이 죽음은 이제 영원한 삶의 진정한 시작이었습니다. 죽음 이후에 두 사람의 운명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이 땅에서 짐승처럼 버려졌던 나사로는 천사들에게 받들려 아브라함의 품에 안겼습니다. 그의 모든 고통과 굶주림, 외로움은 끝이 나고 영원한 위로와 안식이 이제 시작되었던 것이죠. 반면에 부자는 음부에서 고통받고 있었습니다. 그가 날마다 즐기던 호화로운 잔치는 사라지게 되었고 견딜 수 없는 불꽃 가운데 매일매일 고통을 받는 그런 삶을 살게 되었던 것이죠. 이것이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주는 첫 번째 충격의 메시지입니다. 이 땅의 삶이 전부가 아니라는 것이죠. 이 땅의 부와 명예가 영원한 나라의 기준이 결코 아니라는 것입니다. 오히려 이 땅에서 우리가 어떻게 살았는지가 우리의 영원한 운명을 결정한다라는 무거운 진실이라는 것이죠. 고통 속에서 부자는 비로소 저 멀리 아브라함의 품에 안겨있는 나사로를 보게 되었습니다. 그는 살아서는 거들떠 보지도 않았던 나사로를 이제는 고통 속에서 우러러 보게 된 것이죠. 그가 24절에 보면 아브라함에게 이렇게 외칩니다. 아버지 아브라함이여, 나를 긍휼히 여기사 나사로를 보내어 그 손가락 끝에 물을 찍어 내 혀를 서늘하게 하소서. 내가 이 불꽃 가운데서 괴로워하나이다. 부자가 말한 이 요청은 참으로 비참한 요청이었습니다. 날마다 산해진미로 잔치를 벌이던 그가 이제는 물 한 방울을 애원하고 있는 것이죠. 더욱 비극적인 것은 그는 여전히 나사로를 자신이 부릴 수 있는 심부름꾼 정도로 여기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나사로를 보내어 물을 가져오게 해달라는 것이죠. 그는 죽어서도 자신의 죄가 무엇인지, 자신이 지금 어떤 존재인지를 전혀 깨닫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때 아브라함은 다음과 같이 대답하십니다. 25절입니다. 예, 너는 살았을 때에 좋은 것을 받았고 나사로는 고난을 받았으니 이것을 기억하라. 이제 그는 여기서 위로를 받고 너는 괴로움을 받느니라.
여기서 가장 무서운 단어는 기억하라 라는 단어입니다. 천국과 지옥은 우리가 이 땅에서 어떻게 살았는지를 완벽하게 기억하는 곳입니다. 아브라함은 부자에게 말하죠. 너는 너의 일생 동안 너의 모든 좋은 것을 이미 다 받았느니라. 너는 그 부스러기 구하던 나사로를 외면하고 너의 잔치만을 즐겼다. 너는 너의 오늘을 오직 너 자신만을 위해서 사용했다. 그러나 나사로는 그 모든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을 바라보았단다. 그래서 이제 그가 위로를 받고 너는 고통을 받는 것이 마땅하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부자의 죄가 무엇입니까? 그가 부자였기 때문에 지옥에 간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의 진짜 죄는 무엇이었냐면 무관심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의 대문 바로 앞에 보내주신 고통받는 영혼, 나사로를 보지 못했던 죄, 바로 그 죄였던 것이죠. 그는 자신의 높은 대문 안에 스스로를 가두고 하나님의 긍휼을 실천할 수많은 기회를 외면하면서 오직 이 땅의 쾌락만을 위해서 살았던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 주변에도 나사로와 같은 사람이 존재할 수 있습니다. 어쩌면 나사로처럼 굶주린 거지가 아닐 수도 있습니다. 가족 중에 외로움으로 고통받는 사람일 수도 있고, 직장에서 절망에 빠진 동료일 수도 있고, 경제적인 어려움으로 남몰래 눈물을 흘리고 있는 이웃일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우리의 편안함이라는 대문 안에 우리 스스로를 가두고 그들의 고통을 외면하며 나만의 잔치에 빠져서 살고 있지는 않습니까? 부자는 음부에 빠진 후에야 후회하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이 부자와 다른 모습을 보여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은 아직 기회가 있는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영원을 기억하라고 경고하는 메시지입니다. 우리의 이 땅에서의 삶은 잠깐이지만 그 삶의 열매는 영원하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오늘 어떻게 사느냐가 우리의 영원한 삶을 결정한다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오늘 하루 나만의 즐거움과 유익을 구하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내 대문 앞에 보내주신 사람을 돌볼 수 있어야겠습니다. 우리의 작은 관심과 나눔, 그 긍휼의 손길이 우리의 영원한 운명을 바꾸는 하늘의 큰 상급이 되는 줄 믿습니다. 이 땅에 썩어질 잔치가 아니라 하늘의 영원한 위로를 사모하며 살아가는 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 부자와 나사로의 말씀을 통해 우리의 영안을 열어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이 땅에 호화로운 잔치에 취해 주님께서 우리 대문 밖에 보내주신 고통받는 이웃을 외면하며 살지 않았는지 우리의 무관심과 이기심을 바라보며 고백하고 회개합니다.
주님, 우리로 하여금 부자의 어리석음을 따르지 말게 하시고 아직 기회가 있는 오늘을 살아갈 때 영원을 기억하며 살도록 은혜를 더해 주시옵소서. 나의 편안한 대문을 열고 나아가 나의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주님의 긍휼을 전하는 사랑의 통로가 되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